안녕하세요. 백설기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계정 확인 및 계정인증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계정 인증이 되었는지 확인하려면 유튜브에 로그인을 꼭 해주시고요. 계정 인증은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하려면 반드시 거쳐야 되는 필수 항목인데요. 계정 인증을 하려면 먼저 유튜브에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 로그인을 하셨으면 상단에 있는 유튜브 주소 맨 뒤에 빨간색 부분처럼 똑같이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나와 있는 그림처럼 동일하게 입력을 해주시고 엔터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 계정 확인 화면이 나옵니다. 이미 유튜브 계정이 확인이 되신 분이시면 확인 완료, 유튜브 계정이 이미 확인되었습니다 라고 나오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화면처럼 계정 확인 일 단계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먼저 국가는 한국을 선택해 주시고요. 선택이 되셨으면 인증코드를 어떻게 받으실 건지 선택하시는데 두 번째 있는 인증코드를 문자 메시지로 전송, 이걸 선택해 주시고 아래 전화번호 입력하세요에서 본인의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과 선택을 다 하셨다면 제출을 눌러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 화면은 계정 확인 이 단계인데요. 먼저 그 전에 일 단계에서 제출을 누름과 동시에 잠시 후 본인의 휴대폰에 해외에서 보내는 것처럼 보이는 문자가 하나 와 있을 겁니다. 문자 코드가 앞에 G로 시작되는 그리고 뒤에는 숫자 여섯 자리가 있는데요. 앞에 G를 제외한 숫자 여섯 자리만 확인하셔서 인증코드에 기재해 주시고 제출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제출 버튼을 클릭하시면 축하합니다. 이제 유튜브 계정이 확인되었습니다. 라고 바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계속 버튼을 누르게 되시면 파트너 인증됨까지 확인을 하고 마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유튜브 계정 인증 확인 및 계정 인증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